자, 요번 시간에는 백팔 소수의 나눗셈 여섯 번째 자연수 나누기 자연수에 대해서 하겠습니다. 자, 예를 들면요, 우리가요 오를 이로 나누자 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얘는 이 되고요, 그죠? 사. 그래서 여태까지는 나머지가 일 하고 끝냈는데요. 이제 몫을 소수점까지 할 생각이에요. 자, 그러면 자 보세요. 얘 지금 일이면 빌려가야 되는데 빌려올 데가 없잖아요, 그죠? 그때는 어떻게 한다? 소수점 찍고 영을 쓰고 얘를 빌려올 거예요. 자, 그러면 소수점을 찍었죠. 그러면 얘도 마찬가지로 소수점을 찍어야 돼요. 찍으면서 영 빌려왔죠? 그러면 소수점 찍고 이제 계산할 거예요. 그러면 십이니까 오가 되겠죠. 이렇게 처리할 거예요. 자, 몫이 소수점까지 했습니다. 소수점 첫 번째까지 우리가 했어요. 나머지를 처리하지 않고 몫을 소수까지 처리했다. 자, 또 해볼까요? 자, 요번에는요, 칠을 오로 나눌게요. 그러면요, 일, 오죠. 그죠? 이예요. 빌려올 데가 없죠. 그죠? 그럼 어떻게 한다고요? 점 찍고 영에서 영을 빌려올 거예요. 그러면 이제 얘도 뭐죠? 영을, 소수점을 여기서 찍고 영을 빌려왔기 때문에 여기다 찍어주세요. 그러면 이제 오를, 이십을 오로 나누면 사가 되겠죠. 그래서 얘는 이십. 그래서 얘는 오를 칠로 나누면 몫은 일 점 사다. 오를 이로 나누면 몫은 이 점 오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자, 하나 더 해볼까요? 이번에 오를 사로 나눌까요? 자, 일 되죠. 그죠? 그러면 사. 일이죠. 모자라죠. 근데 없잖아요, 빌려올 때. 그때는 소수점 찍어서 영을 붙인다. 그럼 얘도 소수점 찍어야 된다. 그럼 영을 빌려왔어. 이렇게 되죠. 자, 이제는 뭡니까? 사를 십, 십을 사로 나누면 이가 되고 팔이죠. 이죠. 또 빌려올 데가 없죠. 그죠? 그러면 얘는 영 하나 더 붙이고 영 하나 내려오는 거예요. 자, 이때는 소수점이 여기 있으니까 그냥 이 뒤에다, 그 자리에다 하나 더 쓰면 돼요. 이 자리에다 쓰면 됩니다. 이십을 사로 나누면 오가 되겠죠. 이 자리에 쓰면 돼요. 이십, 영. 그래서 오를 사로 나누면 몫은 일 점 이오가 된다는 소리예요. 알겠습니까? 자, 이렇게 된다. 자, 이런 방식으로 우리가 어, 문제를 한번 문제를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쉬우니까 많은 문제를 좀 풀어볼게요. 자, 십이를 오로 나눠볼게요. 그럼 이게 어떻게 됩니까? 이, 오, 십 이렇게 되겠죠.
자, 이가 돼요. 모자라죠? 모자라면은 어떻게 한다고요? 소수점 찍어서 영을 붙여서 영을 빌려오는 거야. 그러면 얘도 같이 찍어야 돼. 자리가 없잖아요. 소수점 같이 찍고 얘를 하면 사가 되겠죠. 그래서 이십. 그래서 얘는 십이를 오로 나누면 몫은 이 점 사다 하는 거죠. 자, 요거 십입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요. 자, 이십육을 팔로 나눠볼게요. 팔로 나누면요. 좀 빨리 해볼게요. 이십육이니까 얘 얼마입니까? 삼 되나요? 삼. 이십사. 자, 이. 자, 자리가 없어요. 그죠? 모자라서 빌려와야 되는데 어떻게 빌려온다? 영을 소수점 찍어놓는다. 영을 내려서 빌려온다. 그럼 얘 얼마입니까? 이 되죠. 이, 팔이 십육. 그죠? 자, 사죠. 또 모자라죠? 빌릴 데 없죠. 그럼 또 영 붙이는 거예요. 그럼 영이 내려와. 그러면 이 자리에 쓰면 되겠죠? 팔을, 사십을 팔로 나누면 오. 팔, 사십. 그래서 떨어진다. 그래서 이십육을, 얘 이십육입니다. 이십육을 팔로 나누면 몫은 삼 점 이오라는 거예요. 되겠죠? 자, 그 다음 또 볼게요. 자, 사십오를요. 사십오를 십팔로 나눠볼까요? 자, 사십오를 십팔로 나누면 얘는 이, 그죠? 삼십육, 그죠? 그럼 얘는 빼면 구가 되죠. 모자라죠? 좀 빌려와야 되는데 빌려올 데 없으니까 점 찍고 영을 빌려오자. 그럼 얘도 소수점 찍어야 돼요. 그럼 영 내려오죠. 그죠? 이렇게 되죠. 그럼 이제 오가 되나요? 오 되면 오, 팔이 사십, 구십 돼서 나누면 떨어진다. 그래서 몫은 사십오를 십팔로 나누면 몫은 이 점 오다라는 거예요. 되겠죠? 자, 그 다음에요. 음, 또 봅시다. 요번에 삼을 사로 나눌게요. 자, 이거, 이거, 이거 조심하세요. 자, 삼이 처음부터 모자라죠. 그죠? 여기서는 한 번 하고 모자랐는데, 얘는 처음부터 모자라. 뭐죠? 삼을 사로 모자라잖아요. 삼이 작잖아요. 이때는요. 이때는 어떻게 한다고요? 소수점 찍어가지고 영을 빌려와야 되는데, 얘는 지금 쓸 게 없었잖아요. 아무것도 안 썼잖아요. 그죠? 그럼 얘 앞에 영 붙여야 돼요. 영을 붙이고 소수점 찍어야 돼요. 이해됩니까? 여기서는 사십오면 이하고, 그죠? 얘가 더 컸잖아요, 얘보다. 그죠? 그래서 얘가 이하고 내려와서 소수점 찍었는데, 얘는 뭐죠? 처음부터 모자라요. 그죠? 그럼 여기 소수점 찍고 찍는데, 앞에 뭐야? 아무것도 없잖아. 영을 붙여야 돼요. 자, 그러면 영 붙였어요. 그럼 얘는 칠 되고요. 그죠? 그러면 이십팔이 되죠. 이 되죠. 빌려와야 되죠. 그죠? 영, 오, 이십. 그 다음부터 그냥 붙이면 됩니다. 영. 그래서 삼을 사로 나누면 영 점 칠오가, 몫이 영 점 칠오가 되는 거예요. 자, 이거 조심하셔야 되고요. 자, 이러기 때문에 쌤이 문제를 몇 개 더 풀어보는 거예요. 이거는요. 연습을 하셔야 돼요. 이거는요. 어쩔 수가 없어요. 괴로워도 어쩔 수가 없어요. 자, 그 다음에 이번에는요. 오를 팔로 나눌게요.
자, 팔로 나누니까 처음부터 모자라. 그러면 소수점 찍어서 영을 빌려와야 되는데 그때 얘 어떻게? 소수점 같이 찍어야 되는데 앞에 없으니까 영을 붙이고 이제 오십이죠. 그럼 얼마죠? 육, 팔이 사십팔 되죠. 자, 이제 이가 되죠. 그죠? 좀 빌려오죠? 그죠? 영. 그러면 얘는 이가 되네요. 이, 팔이 십육. 사. 또 빌려오죠? 그죠? 그러면 얘는 자리에 오서 오, 사십, 영. 그래서 오를 팔로 나누면 영, 몫은 영 점 육이오라는 소리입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됐고요. 자, 연습을 좀 합니다. 자, 십이를 십오로 나누자. 십오로 나누자. 처음부터 모자라? 영 빌려와. 소수점 찍어서. 그럼 여기도 소수점 찍어야 돼. 그럼 앞에 아무것도 없지. 영 붙여야 돼. 알겠습니까? 자, 그 다음에 얼마입니까? 얘는 백이십이니까 팔 하면 오, 팔이 사십, 팔, 사 올라가니까 십이. 나누어 떨어진다. 즉, 십이를 십오로 나누면 몫은 영 점 팔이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더 풀어봅니다. 자, 이번에는 육을 이십사로 나눕니다. 하하. 처음부터 모자라죠. 소수점 찍고 빌려와야 돼요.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얘 소수점 여기 와야 되고 앞에 아무도 없으니까 영을 붙이고. 자, 육십은 얼마 됩니까? 이하고 사십팔. 그렇죠? 일, 이. 모자라죠? 하나 빌려올게요. 그죠? 얘 오죠. 그러면 백이십. 나눠 떨어집니까? 어떻게 됩니까? 육을 이십사로 나누면 영 점 이오라는 몫이 나온다 하는 겁니다. 자, 다음에 더 볼까요? 자, 삼십을 이십으로 나눠볼게요. 삼십을 이십으로 나눌게요. 자, 얘는 얘보다 크니까 일 되고요. 그죠? 이십. 자, 십이죠. 자, 그런데 어떻게 됩니까? 이제 모자라잖아요. 그죠? 빌려와야 되는데, 어떻게? 점 찍고, 여기다 점 찍어야 되겠죠. 그죠? 그죠? 그리고 영을 빌려와요. 그럼 백이니까 이십으로 나누면 오가 되겠죠. 그래서 백, 영. 그래서 일 점 오가 되고요. 자, 이렇게 하고요. 자, 연습을 좀 더 해야 됩니다. 이거는요. 어쩔 수 없어요. 훈련 좀 더 합시다. 힘들어도 힘을 내서 조금 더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번에는요. 어려운 겁니다. 이건요. 삼을 팔로 나눈다. 아하. 얘 소수점 찍어야 돼. 처음부터 모자라. 그죠? 소수점 찍어야 돼. 앞에 아무것도 없어. 영을 붙이고 영을 빌려오는 거죠. 자, 그럼 어떻게 됩니까? 얘는 삼, 팔이 이십사. 이렇게 되겠네요. 자, 육 되죠. 그죠? 없어서 빌려와야 돼. 공. 얼마죠? 칠, 팔이 오십육. 이렇게 되겠죠. 사, 공. 오, 팔이 사십.
땡 해서 삼을 팔로 나누면 영 점 삼칠오라는 몫이 나온다 하는 거고요. 자, 이번에는요. 육을 이십사로 나눌게요. 자, 얘는요, 빌려와야 돼요. 영을요. 그럼 여기서 소수점 찍고, 자, 앞에 없으니까 영을 붙이고, 어떻게 됩니까? 이, 사십팔, 그죠? 그렇죠? 십이가 되겠죠. 그죠? 자, 그 다음 빌려와야 되죠. 영. 오가 되네요. 그래서 백이십. 영. 그래서 영 점 이오가 된다 하는 거고요. 자, 그 다음에요. 이제 얼마 안 남았습니다. 자, 오십이를 팔로 나누면요. 자, 이게 얼마 됩니까? 육, 팔이 사십팔 이렇게 되고요. 사죠. 여러분, 빌려와야 되죠. 없으니까 점 찍어서 영. 그러면 여기도 점 찍어야 돼요. 그죠? 자, 영 내려와서 빌려옵니다. 얘는 뭡니까? 오죠. 오, 팔이 사십. 그래서 육 점 오가 되고요. 자, 그 다음에 또, 자, 이제 거의 다 왔습니다. 이십팔을 십육으로 나눌게요. 십육으로 나누자. 일 되고요. 그죠? 십육. 얼마입니까? 십이가 되죠. 자, 모자라니까 이게 어떻게 돼요? 하나 빌려와야 되는데 없잖아요. 점 찍어서 영을 빌려오자. 그럼 얘는 얼마 되죠? 십육. 어떻게 됐습니까? 얘는 어, 지금 여기서 이십팔 하고 있거든요. 칠 나오나요? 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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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육, 칠이 사십이. 그죠? 일, 이렇게 되네요. 그죠? 그럼 팔 오네요. 그죠? 또 빌려와야 되죠. 그죠? 영 빌려올 거야. 여기 붙여서 영 빌려올 거야. 그러면 얘는 오가 되죠. 이 뒷자리에 붙이면 됩니다. 팔십이 되죠. 영에서 어떻게? 이십팔을 십육으로 나누면 몫은 일 점 칠오가 된다. 됩니다. 자, 그럼 이거 지우고 이제 두 문제 남았어요. 자, 여기서 멈추면 안 됩니다. 자, 여기서 멈추면 안 되고 두 문제 끝까지 갑시다. 자, 자, 이번에는 자, 삼을 팔로 나눈 거. 삼을 팔로 나눈다. 자, 처음부터 모자라니까 점 찍고 여기 점 찍어야 돼요. 처음부터 모자라니까 여기 아무것도 없으니까 영을 붙이고 삼십은 얼마입니까? 어, 사, 삼, 팔, 이십사. 육이 되네요. 모자라서 빌려오네요. 그죠? 그러면 칠, 팔이 오십육. 사 되고요. 그죠? 자, 빌려와야 되죠. 그죠? 그러면 얘는 이 자리에다가 이제 오 하면 되겠네요. 사십. 그래서 삼을 팔로 나누면 몫은 영 점 삼칠오다. 자, 이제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 진짜 마지막. 자, 삼백이십이를 뭐로 나눈다? 삼십오로 나눈다.
해볼게요. 일단 얘는 삼십이 모자라서 안 되고 여기까지 와야 돼요. 여기까지 와야 되죠. 그죠? 여기까지 오는데 구죠. 그죠? 구. 오, 구, 사십오. 삼, 구, 이십칠에다가 사 올리니까 삼십일. 이렇게 되겠네요. 자, 여기까지 이거 다 맞습니다. 자, 하면 얘 오늘 칠이죠. 그죠? 맞죠? 칠이에요. 이제 모자라죠. 소수점 찍고 같이 찍고 영을 빌려온다. 이렇게 되겠죠. 그럼 얘는 이제 이 하면 되겠죠. 그래서 칠십 나눠 딱 떨어지죠. 그래서 삼백이십일을 삼십오로 나누는 몫은 구 점 이가 된다 하는 겁니다. 이해되겠습니까? 수고했습니다.